자, 이번 시간에는 커피컵 모델링을 해볼 건데요. 컵 몸체랑 뚜껑 순서대로 하나씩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오른쪽 상단에 있는 view box에 위쪽 면을 클릭해서 top으로 시점을 맞춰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하나, 둘, 두 번째 primitive에서 오른쪽으로 쭉 갔을 때 있는 하얀색 스케치 1 서클을 클릭해주세요. 자, 이때 반지름은 30으로 지정해 주시고 세로 굵은 선과 가로 굵은 선이 만나는 점에 클릭해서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다시 서클을 한 번 더 가져오셔서 이번엔 반지름을 45로 지정해 주시고 방금 만들어진 스케치면과 같은 중심점에 클릭해서 만들어주세요. 되셨으면 view box에 홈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첫 번째 transform에 첫 번째 Move Rotate를 클릭해서 반지름 45인 큰 원의 스케치면을 클릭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나오는 이 위로 향하는 화살표를 한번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입력칸에 110을 입력해서 거리의 간격을 주세요. 자, 그럼 스케치 원들이 110만큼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 떨어져 있는 스케치 원들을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째 Construct의 맨 오른쪽 로프트를 클릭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스케치면을 먼저 클릭하시고 밑에 있는 스케치면을 클릭하셔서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컵 몸체 모양이 얼추 완성이 된 거고요. 자, 그 다음엔 컵 뚜껑을 만들어 볼 건데 view box의 위쪽 면을 클릭해서 top으로 시점을 먼저 맞춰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하나, 둘, 두 번째 primitive에서 세 번째 실린더를 클릭해주세요. 이때 반지름은 50, 높이는 10으로 지정해주시고 원하는 곳에 클릭해서 만들어주세요.
자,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실린더 명령어를 불러와서 이번엔 반지름 40, 높이 15로 지정해 두시고 방금 만들었던 실린더와 같은 중심점에 클릭해서 만들어주세요. 자, 되셨으면 viewbox의 홈 버튼을 눌러서 맞게 쌓아졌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. 자, 이 뚜껑이 되는 두 개의 객체가 지금 각각 개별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객체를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번째 Combine에 첫 번째 머지를 클릭해서 이때 Target Solid Mesh는 뚜껑 위를 클릭해 주시고, 자, Source Solid Mesh는 아래 뚜껑을 클릭해서 엔터를 눌러서 하나의 객체로 만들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엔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째 Modify에 네 번째 필렛을 클릭해서 뚜껑의 윗 모서리 하나, 윗 모서리 둘을 클릭해서 이때 필렛 반지름을 2.5로 지정해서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세요. 자, 되셨으면 막혀있는 컵 몸체와 뚜껑 아랫부분에 구멍을 뚫어줄 건데요. 자, 아이콘 바의 왼쪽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째 Modify에 자, 맨 오른쪽 아이콘인 쉘을 클릭해서 컵 몸체의 가장 윗면을 클릭해주세요. 자, 클릭과 동시에 구멍이 뚫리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때 두께는 1.3으로 지정해서 만들어주세요. 되셨으면 다시 쉘을 클릭해서 자, 이번엔 뚜껑의 아랫면을 클릭해서 이때 두께는 2.5로 지정해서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완성된 컵 몸체와 뚜껑을 붙여볼 건데요. 자, 아이콘 바의 스냅 기능을 클릭해 주시고 뚜껑 아래에 두 번째 면을 먼저 클릭해 주시고 컵 몸체의 가장 윗면을 확대해서 클릭해서 붙여주세요.
자, 그 후에 오른쪽 탐색 막대바에 보시면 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번째 아이콘에 마우스를 대시면 창이 나오는데요. 자, 이때 네 번째 하이드 스케치를 클릭해서 스케치를 숨겨주세요. 자, 마지막으로 아이콘 바에 맨 오른쪽 아이콘인 Material을 클릭해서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색이나 재질을 넣어주시면 커피컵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